날개에 달린 조그만 덮개가 소리내며 움직이는 것도 신기했고요. 비스듬히 날아오를 때의 각도 하나하나 확인하는 재미가 있었고요. 하늘 위로 올랐을 땐 눈 아래 구름도 보고 싶었습니다.
근데 몇 번을 타다 보면요, 창밖의 풍경은 더 이상 궁금하지 않습니다. 화장실에 가기 편한 발을 뻗기에 조금은 수월한 복도 쪽 자리가 좋겠다 싶거든요. 마음의 움직임보단 몸의 움직임을 먼저 고려하게 되는 거죠.
지금 내 일상의 무게중심은 어디에 더 가깝게 자리했을지 생각해봅니다. 많은 걸 보고, 듣고, 느끼고 그렇게 마음이 즐거운 쪽인가요?
아니면 덜 피곤하고 덜 고생하고 덜 움직이고 그렇게 몸이 편안한 쪽인가요?
오늘도 보고 싶었어요. 이곳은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볼륨을 높여요고요.
저희는 스페셜 디제이 딕펑스의 김현우,
그리고 김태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첫 곡으로요. 딕펑스의 비박청춘 듣고 올게요.
꽤 오래된 스니커스 그 허름한.